전도서 7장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7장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24절에서 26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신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원합니다. 중세 이전부터 내려온 연금술은 갖가지 광물들을 화학 실험을 하듯 서로 반응을 시켜서 그 결과로 금을 얻는 신비한 기술입니다. 역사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연금술에 삶의 전부를 바쳤지만 결론은 연금술은 불가능하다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금이 완전한 광물로 여겼고 그리고 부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다른 어떤 값싼 금속으로 금을 만드는 시도를 엄청나게 많이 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시도를 했지만 결국 그 어떤 것으로도 금을 만들지 못했어요. 그리고 내린 결론은 연금술은 불가능한 것이다. 그렇게 결론을 지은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에 연금술 같은 일은 하지 마라. 그런 시도는 하지 마라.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브라질 태생의 파울로 코엘료라고 하는 사람은 연금술사라는 책을 썼는데 이 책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연금술은 불가능한 일인데, 그런데 그 연금술을 행하는 사람이라는 이름의 책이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에게 팔릴 수 있었을까? 자, 연금술이 금을 만드는 거라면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는 것인데요. 이 코엘료는 그의 책에서 사람들이 끊임없이 노력한 것은 다른 광물을 금으로 만들려고 했던 것만이 아니라 인간은 그뿐 아니라 노화와 질병 그리고 죽음에 대하여 끊임없이 끊임없이 연구한 거예요. 어떻게 해요? 늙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삶을 위하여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한 거예요. 자, 그런데 그의 소설에 나오는 한 양치기의 이야기. 그는 이걸 얻기 위해서 여행을 떠나게 되고요. 그리고 여행을 통해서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는 연금술사가 돼요. 다시 말하면 그가 무슨 노화를 극복했다든지 질병의 문제를 해결했다든지 영원히 사는 삶을 발견해서 연금술사가 된 것이 아니고, 사람들은 노화와 질병, 죽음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데 그는 여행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 인간의 노화의 문제, 질병의 문제, 죽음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통찰력을 가지게 되었고요. 그러므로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죽음을 누구나 받아들일 수 있는 긍정적인 모습으로 설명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됨으로써 그야말로 진심으로 죽음의 문제, 노화의 문제, 질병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으로 등극하게 되는 거죠. 연금술사가 되었다 하는 거예요. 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어떤 문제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문제라고 하는 것을 또 다른 축복의 기회로 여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고통스럽게 생각하는 그 어떤 것들도 돌이켜보면 그것이 우리의 삶에 긍정적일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하는 훈련을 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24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지혜가 무엇이든 그것이 멀고 심오하기만 하니 누가 그것을 찾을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오늘 나 자신에게 만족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내 삶에 만족하는 사람도 그렇습니다. 이유는 사람은 누구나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면을 동시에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지만, 그러나 그런다고 해서 인간이 완벽한 존재가 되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것은 불가능해요. 노력하면 할수록 그걸 발견하게 되니까요. 점점 자기 자신이 위축되는 거죠. 어떤 분들이 제게 그래요. 목사님, 저는 자꾸 말에 실수를 한다고. 그래서 이제부터는 말을 안 해야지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다짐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되던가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말에 실수를 하는데 그 말의 실수의 내용이 뭔가요? 누군가를 판단하고 그리고 부정적인 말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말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안 돼요. 왜요? 말하기를 좋아하는 것은 태어나면서부터 그가 가진 천부적인 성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극복되지 않는 거예요. 문제는 사실은 내가 자꾸 실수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부정적으로 이해하고 판단하고 말하는 게 문제죠. 말을 많이 하는 게 문제는 아닌 거예요. 말을 많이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면 이제부터 내가 말을 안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말을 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좋게 하는 것, 그것이 내가 바뀌어야 할 것이지 말을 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한다고 결코 그걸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내가 살면서 문제라고 느끼는 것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아는 일, 그리고 그런 나 자신을 이해하는 일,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잘 알지 못한 채 평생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자기를 볼 수 있는, 자기를 알 수 있는, 자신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사람들이 자기의 약점을 발견하면서 자기의 한계를 발견하게 되면서 지혜를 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혜는 우리에게서 너무나 멀리 있고요. 누가 그것을 찾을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의 존재적인 탄식인 것이죠. 그렇다면 인간이 지혜를 통해 얻으려고 하는 게 뭔가? 황금입니까? 불멸장수입니까? 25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악이란 인간이 자기 스스로를 파괴하고 다른 사람을 파괴함으로써 공멸하는 것, 그걸 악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것을 추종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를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악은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를 유혹해요. 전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쟁을 하기 전에 생각하죠. 그리고 주변의 전문가들을 불러다가 이야기를 듣죠. 그러면 하나같이 이야기해요. 이깁니다. 분명히 이번에는 이깁니다. 이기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당신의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전쟁처럼 남의 물건을 쉽게 빼앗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적은 돈을 들이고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전쟁이에요. 그래서 역사상 전쟁이 끊이지 않고 지금도 전쟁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이깁니다. 완벽하게 이깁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요. 이긴다면 그 사람의 것이 모두 다 내 것이 되잖아요. 그래서 전쟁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쟁을 시작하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너 죽고 나 죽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공멸하게 되는 거예요. 왜 이럴까요? 악이죠. 인간은 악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전쟁이 사람의 욕심을 부추기는 것이라면 유혹은 인간의 쾌락을 자극하죠. 그래서 그의 삶이 무너지게 만들어요. 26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삼손과 들릴라의 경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삼손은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은요, 해서 되는 일이 있고 해서 안 되는 일이 있어요. 가야 할 곳이 있고 가지 말아야 할 곳이 있어요. 이게 나실인이에요. 오늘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이 나실인이죠. 그런데 삼손은 들릴라의 무릎을 베고 누웠습니다. 이미 무너진 것이죠. 유혹은 그만큼 강력한 거예요. 지혜가 아니라면 이런 유혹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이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욕심에 무너지고 그리고 끊임없는 쾌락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 이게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얻지 못한다면 이런 유혹 앞에 무기력한 자가 돼요. 결국 삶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죠. 지혜를 얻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게 해달라고요. 어리석음과 유혹을 이길 만한 힘을 달라고요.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날에도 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옵소서. 끊임없이 어리석음과 유혹을 물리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시는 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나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내 내면을 알게 하시고 오늘까지 살아온 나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주님, 지혜로 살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능력 안에서 내 삶에 든든한 기초를 놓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유혹 많은 이 땅에서 지혜를 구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지혜 안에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얻게 하셨으니 새벽을 깨운 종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하늘의 지혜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며 내가 문제라고 여기는 것들을 깊이 들여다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의 눈으로 내 삶을 들여다보게 하셔서 문제 속에 담긴 하나님의 축복을 볼 수 있게 하시고 나의 연약함 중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도록 주여 함께 해주셔서 주님, 오늘 하루가 주 안에서 복된 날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